근데 갈애와 견해가 좀 강한 사람들은 집중이 힘들어요.
힘들어요. 네. 갈애와 견해가 강한 분들은 예민한 분들. 예민하게 작용하면 이 갈애가 견해와 함께 굉장히 예민하게 작용해요. 그래서 이게 강하게 작용하는 분들은 집중이 힘들어요. 그래서 산만해요. 산만한 분들은 거의가 다 예민해요. 거의가 다가 아니고 다 예민해요. 산만한 분이 예민하지 않다? 이상한 거죠. 산만하세요?
아니, 산만하지 않는데, 예민한데 산만하지 않아요.
예. 아, 산만합니다.
오, 그건 느긋하신 거네요.
아, 머리가 뭐 산만하시구나.
그러니까 쉬는 날 같은 경우는 거의 하루 종일이라도 유튜브를 보거든요.
네.
근데 그런 이게 집중을 사실 그것도 갈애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보니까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좀 집중을 하려면은 이제 그런 생활 태도나 습성도 좀 버려야 되지 않겠나.
정말 좋아요. 그러니까 유튜브가, 저는 유튜브를 하니까.
산만해.
근데 저는 유튜브를 볼 때, 저는 요즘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유튜브 중에 지혜의 빛이라는 유튜브가 있는데, 이분이 제가 전에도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, 이 철학 전공하신 분이신데 보니까 유학도 갔다 오시고, 와, 저도 이제 철학 전공이지만 정리를 너무 잘해줘요. 그런 대가들이 유튜브에 많아요. 그러면 저는 이 갈애가, 저는 굉장히 강한 갈애가 있어요. 모르는 거 알고 싶은 갈애. 모르는 이야기를 너무 잘 설명해줘요. 그럼 저도 거기를 봐요. 그런데 제가 잘 안 보려고 하는 건 멍하게 보면서 이 타임 킬링 해주는 거, 시간 멍하게 보내줄 수 있는 거, 이건 안 하려고 노력해요. 뇌에 절대 좋지 않아요. 아이들에게 그래서 우리 그거는 예전에도 한번 나왔는데, 아이들한테 뭐 이렇게 영상 보여주는 거 정말 안 좋다 그러잖아요. 왜 안 좋을까? 영상을 본다는 건 여기에서 이 전두엽이라는 것을 작용하게 해야 의식이라는 인식이나 집중력이 커지는데, 영상을 본다는 건 얘는 작용 안 하고 뭐만 작용하겠어요? 편도체와 해마라는 요 속에서 영상을 그리는 업식만 작용하겠죠. 그럼 뇌가 발달 안 해요. 그래서 아이들이 머리 좋게 하는 가장 좋은 게 뭐라 그래요? 어머니들이 책 읽어주는 거. 그리고 보면은 책 읽게 하는 거. 다 작용하거든요. 다 작용해요. 저도 보면 한글을 6학년 때까지 못 뗐어요. 저는 제가 알아요. 물론 우리 집에서 공부도 안 시켰지만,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 저는 더하고 빼고는 할 줄 알았는데 곱하기 할 줄 몰랐거든요. 중학교 때까지도. 그런데 저는 너무 좋아하는 게 책 보는 거 너무 좋아했어요.
그리고 고등학교 때 졸업하고인가? 이게 그때 빠진 게 태백산맥, 뭐 이문열의 삼국지, 그러면서 이제 그때 명작이라는 것들, 뭐 시지프스의 신화도 20대에 이렇게 읽었잖아요. 뭔지도 모르는데 읽으면 내가 뭔가를 아는 것 같은 착각에. 근데 그때부터 제가 느껴요. 아, 내가 조금 머리가 좋아지기 시작했나? <laughs> 책 읽는 게 정말 좋다 그러잖아요. 근데 우리가 나이가 들면 눈이 안 좋아서 이제 이거 안 보여요. 아까 다시 한번 좀 보고 하려고 그랬는데. 그래서 지금은 가장 좋은 게 명상이 가장 좋아요. 명상은 여기 상 그리는 거를 쉬게 하고요. 명상을 집중하잖아요. 편도체나 요 부분이 쉬어요. 우리가 편도체나 요 부분이 발달하게 되면요, 전두엽이 약해져요. 근데 전두엽이 강해지면 얘가 쉬어요. 집중력이 커지고. 그럼 잠도 깊이 자고. 가장 좋은 건 치매 예방에 지금까지 알려준 것에 가장 좋은 건 명상이에요. 집중하는 명상. 그림 그리는 거 말고. 그래서 제가 계속 설명을 해드렸는데 잘 모르신 것 같았는데 오늘 우리 보살님께서 지금 제가 하는 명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. 딴 영상이 올라와도 딱 잡고. 이게 올라오는 요 그림이 뭔지 느껴야 알아요. 느끼지 못하면 내가 집중하면서 견해를 만드는 것을 집중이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. 즉 호흡을 딱 보면서 딴 거 올라 탁탁 잡는 건데 호흡을 이렇게 지켜본다고 하면서 호흡에 빠지는 거예요. 무엇이 마음이. 그럼 호흡 속에 이렇게 떠가고 있어요. 이거는 집중하는 게 아닐 수 있어요. 그래서 음악 듣고 명상하는 거 제가 반대하는 이유가 있어요. 그 음악에 이렇게 타요. 경치 보고 있는 거 제가 반대하는 이유. 경치 보면 편한 것 같은데 편함에 빠져요. 편함에. 그게 개념 만드는 거예요. 상 만드는 거. 상에 빠지는 거예요. 상에 빠지는 게 아니고 이걸 딱 잡고 이걸 딱 집중해 놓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번 이제 계속 해보셨으면 하는 거예요. 이게 부처님이 말씀하신 갈애와 견해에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. 그리고 머무는 것. 이걸 꼭 암기하셔도 좋아요. 이것이 들숨날숨에 대한 설명하시고 그 다음에 모든 명상법에 대해서 설명하실 때 꼭 강조하시는 거예요. 갈애와 견해에 의지 않고 머문다. 자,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 혹시나 오늘은 우리 하실 때 우리 부원장님 어떠셨어요? 아까 말씀 들었을 때 집에서도 꾸준하게 지금 30분씩 하고 계시잖아요. 어떻게?
예, 좋았어요.
<laughs> 꾸준하게 그래도 이렇게 집중되시죠? 잃지 말고. 그리고 아까 말씀하실 때 이렇게 잘 시간이 지루할 때 있을 때 그때가 정말 내 힘 키우는데 딱 잡는 힘 키우는데 정말 도움이 되는 때예요. 네, 한번 계속 한번 해보세요. 우리 보현행 보살님은 괜찮으셨습니까?
저 2시 두 번 하는 동안 졸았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안 졸았어요.
오, 네.
근데 저 호흡할 때 호흡에 집중하라고 하는 게 들이마실 때 공기가 들어오는 느낌?
이제 진짜.
이게 그렇게 느끼고 호흡이 공기가 나갈 때 그 느낌은 등 쪽으로 이렇게 따뜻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오늘은.
네.
오늘 안 졸아서 잘했다고 생각해요.
네, 네. 아우, 너무 잘하셨어요. 근데 앞으로는 그런 느낌도 버리고 그냥 집중하는 거 해보세요. 그런 들어오는 걸 느끼고 나가는 걸 느끼고 호흡에 느껴서 따뜻함 느끼고 하는 것까지 또 그냥 딱 잡아보세요. 잡는다고 하면 이게
근데 호흡을 보라고 해서 저는
집중하는 거예요. 본다고 생각하지 말고 호흡에 집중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의식이 집중하는 거예요. 본다 그러면 개념을 만들 수 있어요.
호흡에 집중한다 그래서 그걸 들어오고 나가고를 봐야 된다.
지금 느끼고 있는 거예요. 그 보는 게 아니고 본다는 것 자체가 느끼는 거거든요. 느끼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느끼지 말고 의식이 호흡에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. 의식을 여기에 건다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을 수도 있는데, 의식이. 내가 본다는 게 의식이거든요. 근데 의식이 보는데 보는 걸 느끼면 이거 느낌으로 가요. 또. 그래서 느끼지 말고 어렵죠.
제가 호흡을 전에는 따라가고 있었다고 했잖아요. 그때는 호흡이 굉장히 길거든요. 계속 호흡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내쉴 때까지 쭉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은 한 20초 한 번 하는데 이렇게 걸리는데, 지금은 이제 딱 그 호흡을 잡으라고 하잖아요. 들이쉬는 거, 들숨 날숨 이렇게 아까처럼 강세를 주듯이 이렇게 리듬을 느끼듯이 이렇게 들이쉬는 거를 집중을 하면은 한 번 들이쉴 때 두 번 들이쉬는 것 같기도 하고 내쉴 때 두 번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호흡이 좀 빨라지는 것 같고, 그러니까 그렇거든요. 그런 차이가 있는데 조언을 해 주십시오. <laughs>
그게 뭐냐 하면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이제 쉽게, 쉽게 이거는 하면서 내가 이렇게 딱 알아야 돼요. 알아야 되는데, 그러니까 그게 뭐냐 하면 우리가 살아갈 때 그냥 밥을 먹을 때 우리는 내가 숟가락을 든다, 뭐 젓가락을 든다 안 하잖아요. 그리고 자연스럽게 하죠. 자연스럽게. 먹을 땐 느낌으로 먹어요. 내가 먹고 싶은 건 느끼고, 느끼면서. 아, 그러니까 이해되시죠? 그죠? 느낌으로 먹어요. 근데 내가 숟가락을 든다, 젓가락을 든다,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숟가락을 든다 할 때 숟가락을 든다 하는 게 뭔지, 젓가락을 든다 하는 게 뭔지, 그리고 그냥 먹어보세요. 그리고 또 그냥 먹는 게 뭔지 알면 또 숟가락을 든다, 젓가락을 든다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든다 하는 게 뭔지를 딱 느끼면, 아, 얘가 의식이구나. 얘가 집중하는 거구나. 얘가 들숨날숨에 머무는 거구나를 알 수 있어요. 지금 말씀하시는 건 우리 어떻게 보면 우리 보살님께서 내가 느낌으로 숟가락을 들고 젓가락으로 해서 반찬을 집어서 이렇게 드시는 것이 하나의 명상을 통해서 지금 바라보고 느끼고 하는 것에 이렇게 익숙하실 수 있어요. 이게 집중하는 게 익숙하면 제가 무슨 말씀하는지 딱 알고 그것만 딱 지켜보고 있어야 돼요. 근데 지금 그걸 못 느끼고 계세요. 근데 못 느끼는 게 당연해요. 우리는 살 때 그렇게 살거든요. 사는데 의식이, 저는 의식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사띠라고 하고 마음챙김이라고 해요. 얘가 뭔지를 딱 알아야 돼요. 얘를 찾아야 돼요. 이걸 찾으려면 무조건 보살님 지금 하신 말씀처럼 내가 숨을 쉬는데 이렇게 깊이 간다, 숨을 쉬는데 이렇게 나온다 하는 것을 딱 간다 나온다 하는 것을 이렇게 딱 잡고 있는 이 의식을 가야 되는데, 간다 나온다 하는 느낌에 딱 가 있으면 안 돼요. 뭐 그런 거 같은 거 보자.
네. 아니, 저 지난주에 되게 큰 변화를 느꼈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하면서.
그러니까 보살님 이제 제 말씀을 들어보세요.
네,
이게 이제 보살님께서
네,
우리 거사님하고 싸우셨어요. 말다툼하고 기분이 확 상해 있어요.
네.
그런데 생각으로는 내가 그러면 안 되지, 내가 사과해야지 라고 하고 있어요. 근데 마음으로는 그게 안 돼요. 그런 거 느껴보셨어요?
예, 그런 거요.
그죠?
네, 없을 수.
내가 해야지 하는 거하고 안 돼 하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죠? 저는 뼈저리게 느꼈던 때가 어느 때냐 하면 우리 은사 스님 전에서 3000배 하려고 했던 적이 있어요. 한 2600, 700배, 800배에서 제가 세 번 못했거든요. 네 번째 3000배 했는데 어떤 사람이 뭐 본인은 3000배 하는데 뭐 한 5시간이면 뭐 하고 3시간이 하고 뭐 내가 5시간에 한다고 했었나? 그렇게 하고 했었는데 근데 그때 제가 뼈저리게 알았어요. 내 안에 내가 또 있는 거. 나한테 말하고 있는 내가 있더라고요. 내 의식하고 말하고 있는 얘가 있어요. 둘이 같이 있어요. 근데 얘를 정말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얘를 딱 잡는 얘가 있어야 되거든요. 지금 하신 것처럼 내가 사과하고 싶어 근데 사과하기 싫어하는 마음 같이 있잖아요. 얘가 지켜보고 있는 거일 수 있어요. 호흡할 때. 그러면 요거에 익숙해지면 의식이라는 것이 갈애와 견해에 의지하지 않고 머무는 게 아니고 갈애와 견해가 얘거든요. 얘의 아주 섬세한 것이 의식에 머무는 것처럼 호흡을 지금 따라가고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얘가 아니고 그냥 의식이 딱 해서 얘를 의지하지 않고 딱 잡는 거거든요. 이걸 잡는다고 해야 될까요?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제가 왜 아까 조심스럽다 그랬잖아요.
사람을 알게 되는 건가요?
지금 보살님 제가 이렇게 처음 뵙는 거라서 분명히 의식에 집중하고 있는데 표현을 제가 그렇게 듣는 것일 수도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한번 계속 볼 거예요.
전혀 안 그러니까.
볼 건데 근데 이렇게 30분씩 그래 집에서 꾸준하게 하시면 이제 2주인가요? 3주인가요? 세 번째인가요? 3주죠. 3주 정도 돼서 하루에 30분씩 계속 해왔으면 이제 의식이 딱 명료해질 때가 됐어요. 요 정도 되면. 그래서 이제 일주일간 한번 그냥 보살님 들어가고 이게 들숨 날숨이에요. 들숨만이 아니고 들숨 날숨에 집중해 보세요. 집중. 의식이 집중한다 생각하세요. 어떤 느낌이나 무언가가 왔을 때에 내가 쫙 들어갔는데 아, 우리 따뜻해진다 이런 거 말고 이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식과 어떠한 느낌에서 섬세하게 얘가 지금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. 따뜻해진다, 몸에 뭐가 느낀다 이런 것도 하지 말고 그냥 호흡에만 그런 거 다 그냥 지나가게 만들고 호흡에만. 지나가게 만든다는 거는 따뜻해진다 그러니까 무언가가 몸이 작용하고 있는 것인데 이런 것도 그냥 내가 의식이 의식하지 말라고요. 의식이 의식하는 건 느끼는 거예요. 이게 제가 오늘 다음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<laughs> 응? 무슨지 아시겠죠? 내가 호흡하는데 호흡을 길게 들어가고 짧게 들어가는데 그걸 타고 있다 그런 거 느끼는 거예요.
의식이 느낌에 느끼는 거예요. 그거 하지 말고 의식만.
근데요, 눈이 지금 감겨 있잖아요. 근데 그 눈은 어딜 보고 있어요?
눈은 감겨 있는 거에 어디 보고 있어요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지금 느낌에 익숙한 거예요. 느낌에 익숙하니까 눈을 감고 있는데 감고 있다는 거에 이게 집중되는 거예요. 보고 있고 하는 이 느낌에 익숙하니까. 얘를 지금 닫아버리는 거거든요. 그러면 만약에 그게 잘 안 된다 그러면 저는 집중이 잘 안 된다 하면 가끔 이렇게 뜨기도 하고 감기도 하고 이렇게 그 접목도 하기도 하고 웬만하면 저는 이제 익숙하니까 감고 있는 게 저는 익숙해요. 그냥. 근데 살짝 감다가도 떠지는데 뜬 것 같은 걸 느끼지 않을 때도 있어요. 근데 눈 감고 있는데 눈은 그러면 보는 거에 어디에 하고 있을까? 그러면 지금 보는 것에 익숙해서 얘를 딱 닫질 못한 거예요. 의식이 명료하게 의식만으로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자연스러운 거예요. 당연한 건데 이걸 잡는 거예요. 자연스러운 거예요. 근데 아, 이거 아니구나라고 아시고 가시면 돼요.
시선 처리가 <laughs> 어디에 되는 건지.
시선 처리는 내가 눈을 딱 감고 있으면 한 1.5m라고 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있고 눈을 딱 닫으면 시선 처리라는 것 자체가 느끼지 않아요. 의식이 딱 있으면 눈은 딱 닫아놓은 거니까.
코에 집중하라고 하니까 지금 코를 보고 있거든요.
호흡에, 아, 예, 예. 코앞에 집중하셔도 돼요. 코앞에. 네네. 눈 감고 그냥 코에만 집중하세요. 그럼 눈 작용하는 거 아니에요. 의식이 작용하는 거예요. 코앞에. 눈은 작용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소리 들고 하면은 그 명상할 때 안 좋아라고 하는 게 소리가 들리면 또 뭐 작용하거든요. 근데 눈에서 이게 작용하는 것이 눈을 감았는데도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. 그거를 안 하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.